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공의의 하나님, 이 나라가 중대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은 채 또다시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백성의 한숨과 바람을 주께서 친히 들여다보시고 말을 잘하고 눈에 보기 좋은 겉모습만 보지 않게 하소서. 사람은 믿음의 존재가 아니지만 그 가운데 신뢰할 수 있는 후보를 선출할 수 있는 객관적인 판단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가까운 선택을 하게 하소서. 그 중심을 보시는 주님의 눈으로 우리의 눈을 덮어주시어 표를 찍는 손에 거룩한 분별을 허락하소서. 이 땅은 지금도 분열 위를 걷고 있습니다. 이념으로 갈라지고 세대로 나뉘고 지역으로 벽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한 배에 타고 있는 국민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많은 소리 속에서도 진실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소서. 나의 한 표가 나라의 모든 상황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며 투표에 꼭 참여하길 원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품은 바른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사람 위에 군림한 자가 아니라 백성을 위해 무릎 꿇는 자, 과거를 숨기려는 자가 아니라 과거를 껴안고 내일로 나아가는 자, 말로만 비전을 말하는 이가 아니라 삶으로 살아낸 이가 누구인지 알게 하소서. 주님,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릇임을 믿습니다. 이 나라 위에 교만한 자가 군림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한 힘을 가진 지도자를 세워주소서. 선거라는 이름 아래 또다시 증오가 퍼지지 않게 하소서. 정당이 다르다고 생각이 다르다고 사람을 혐오하지 않게 하시고 말의 칼날이 서로를 찌르지 않게 하소서. 언론은 정직하게 전하게 하시고 국민은 지혜롭게 판단하게 하시며 거짓은 오래가지 못하게 하소서. 주님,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진정한 나라 되길 원합니다. 약한 자가 보호받는 나라, 정직한 자가 칭찬받는 나라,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가 존중받는 나라 되게 하소서. 중차대한 상황에 있는 나라를 위해 교회가 깨어 기도하게 하소서. 정치 권력에 따라가는 교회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십자가의 중심을 붙드는 진정한 믿음의 교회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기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먼저 부르짖습니다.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그리고 이제는 서로 공격하며 나뉘고 갈리는 모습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며 새롭게 하소서. 선거로 세상이 바뀌지는 않는다고 세상은 말합니다. 그러나 기도로 세상의 물줄기를 돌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이들의 무릎이 땅을 뚫고 하나님의 손이 이 나라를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선거가 사람의 선택을 넘어 하나님의 뜻이 담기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바람은 변할 수 있어도 방향은 주님이 정하신다는 믿음으로 오늘도 이 나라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나라의 새로운 역사를 만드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